이제 채널 철학에 맞추어서 어, 썸네일 문구와 제목을 스무 개를 정해봐야 됩니다. 이미지 있죠, 이미지, 사진. 이게 바로 썸네일이라고 하는 거예요. 썸네일, 이 사진, 미리 보기 이미지. 썸네일 위에 적혀있는 문구 있죠, 문구. 이게 바로 썸네일 문구예요. 그 다음에 요 밑에 적혀져 있는 거 있죠. 이게 제목입니다. 시청자들이 컨텐츠를 볼지 안 볼지를 선택할 때 가장 먼저 보는 게요, 썸네일 이미지를 먼저 봐요. 그 다음에 이 문구를 보고 제목을 봐요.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것, 사람들이 관심 있어 하는 것, 사람들이 호기심 가질 만한 것, 이게 가장 제목 정하기 핵심입니다. 자, 콘텐츠 만들 때 제목을 먼저 정하자는 겁니다. 콘텐츠를 만들고 제목 정하는 게 아니라 반대예요. 제목을 먼저 정하고 콘텐츠를 만드는 게 순서입니다. 그래야 여러분들이 촬영, 편집 빨리 할 수 있습니다. 제목의 작성은 내 유튜브 채널 핵심 키워드입니다. 지금 실제 있는 채널들이에요. 상승효과 티비라는 채널이 있어요. 이 채널의 핵심 키워드는 돈, 재테크, 주식, 부동산, 은행, 이게 핵심 키워드예요. 그러니까 내 채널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키워드라고 보시면 돼요. 자, 써니네 티비, 오십 대, 주부, 전원생활, 전원주택, 시골살이. 여러분 채널에서 핵심 키워드가 뭔지를 파악을 하셔야 돼요. 내 유튜브 채널 핵심 키워드를 적었죠. 그 다음에 뭐냐? 사람들이 관심 또는 트렌드 키워드를 또 적어보자는 거예요. 트렌드는 뭐예요? 요즘 유행하는 거, 요즘 이슈가 되고 있는 게 뭘까? 이런 것들을 정보를 파악을 하셔야 돼요. 그냥 제목 적는 게 아니라 검색을 통해서 검색. 자, 예를 들면, 자, 보세요. 유튜브를 검색을 했을 때 제가 도배사를 검색해 봤어요. 도배사. 근데 도배사를 검색했더니 도배사 현실, 도배사 수입, 도배사 전망, 도배사 자격증, 이게, 이게 가장 먼저 나오는 것들이 사람들이 관심이 가장 많이 관심 있어 하는 키워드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그 핵심 키워드를 쳐보세요. 돈, 재테크, 주식, 부동산, 은행 핵심 키워드였는데 관심 키워드가 뭐냐 봤더니 돈 모으기, 돈이 되는 투자, 재테크 기초, 재테크 종류, 주식 사는 법, 이런 것들이 다 여러분들의 컨텐츠화 시키면 된다는 거예요. 왜? 사람들이 관심 있어 하는 주제니까. 자, 아까 써니네 티비 오십 대 주부 전원생활, 이거의 관심 키워드가 뭔가 봤더니 오십 대 백신 예약 접종 <laughs> 이게 뜨더라고요. <laughs> 이게 뭐야? 봤더니 요즘에 코로나가 또 이슈 트렌드잖아요. 그러니까 오십 대 백신 예약 접종이 뜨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적어놨어요. 그럼 이걸 가지고도 콘텐츠를 만들 수 있는 거예요. <laughs> 나의 경험담을 같이 버무려 갖고, 아시겠죠? 그 다음에 주부습진. 오십 대 하니까 또 주부습진이 또, 주부하니까 주부습진이 또 나오더라고요. 전원생활 장단점, 시골살이 체험, 이런 것들이 다 사람들이 관심 있어 하는 주제구나를 알 수 있어요. 자, 아까 우리 인테리어 얘기하셨죠? 인테리어. 인테리어 제가 쳐볼게요. 홈 인테리어 쳐보셨죠? 홈 인테리어. 치니까 뭐가 나와요? 홈 인테리어 소품, 홈 인테리어 트렌드, 홈 인테리어 쇼핑몰, 홈 인테리어 시장 규모, 홈 인테리어 시장, 홈 인테리어 도매. 이게 사람들이 관심 있어 한다는 관심 키워드입니다. 그러면 이것들 가지고 제목을 잡으시면 돼요. 홈 인테리어 소품 베스트 오, 홈 인테리어 시장 규모는 어떻게 될까? 제목을 지금 제가 잡아보는 거예요. 막 홈 인테리어를 눌렀어요. 이렇게 검색했는데 조회수를 보세요. 칠십사만 회. 이게 뭐야? 제목 봤더니 초록 덕후, 베란다 홈카페, 인테리어 집 꾸미기, 반드시 지켜야 할 거실 인테리어 일곱 가지 법칙, 십구만 회. 자, 안 보면 손해. 홈 스타일리스트가 알려주는 인테리어 꿀팁, 삼십삼만 회. 십팔 평부터 칠십팔 평까지 평수별 거실 스타일링 노하우. 그 다음에 거실 인테리어 베스트 칠 모음. 이거는 저거 뭐예요? 썸네일 문구죠. 이거는 제목이에요. 다르, 다르다고 했죠, 제가. 감을 익히시는 거예요. 구독자들이 좋아하는 게 무엇인지. 아, 이게 조회수가 나오니까 이런 걸 좋아하는 사람들이 이런 걸 많이 보는구나. 어, 나는 이거보다 더 재밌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나는 이거보다 더 내가 더 어, 정보를 줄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러면은 나만의 방식으로, 나만의 컨셉으로 컨텐츠를 만드시면 된다는 거예요. 이런 것들이 이게 기획 과정인 거예요. 기획 과정.